안녕하십니까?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미래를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세계 금융시장의 표면 아래에서 감지된 아주 작지만 지진과도 같은 거대한 균열의 신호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세상 대부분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의 억만장자들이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미국 주식시장에서 약 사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육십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을 빼냈습니다. 이 돈은 중국 증시나 유럽 시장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부동산이나 채권, 혹은 암호화폐로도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이 돈의 유일한 목적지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안전자산, 실물금이었습니다. 홍콩, 싱가포르, 그리고 스위스의 견고한 금고 안에서 육십조 원어치의 금괴가 조용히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부자들이 돈을 옮기는 건 흔한 일 아니냐고, 세금 문제나 포트폴리오 조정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등골이 서늘해지는 공포를 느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패턴은 정확히 이천칠 년 미국의 주택시장이 붕괴하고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나락으로 끌고 가기 직전에 우리가 목격했던 것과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습니다. 중국의 최상위 부호들이 이 정도 규모로 미국 자산에서 탈출했던 마지막 순간, 그 후 십팔 개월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십칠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고 베어스턴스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은 수조 달러의 자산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비극의 시작은 바로 지금처럼 중국 투자자들이 조용히 미국 자산을 팔고 금으로 갈아타는 작은 움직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것은 추측이나 음모론이 아닙니다. 공식적인 데이터를 통해 확인된 명백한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즉 칠월부터 구월까지 중국 투자자들은 순매도 기준으로 사백칠십이억 달러어치의 미국 주식을 팔아치웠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팔 년 관련 데이터 추적을 시작한 이래 분기별 매도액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사실은 이 사백칠십이억 달러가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세계금협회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같은 기간 중국의 금 매입 내역은 이렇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이백팔십삼억 달러어치의 실물 골드바와 금화를, 기관 투자자들이 백이십육억 달러어치의 금 이티에프를, 그리고 패밀리 오피스들이 육십삼억 달러를 사설 금고에 보관하기 위해 매입했습니다.
이 금액을 모두 합하면 정확히 사백칠십이억 달러, 거의 일 달러의 오차도 없이 그들은 미국 주식을 판 돈으로 금을 산 것입니다. 이것은 평범한 개인 투자자들이 금 몇 돈을 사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텐센트의 창업자 마화텅, 알리바바의 마윈과 같은 중국 최고의 부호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절대 접근할 수 없는 고급 정보를 가진 지구상에서 가장 정교한 투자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 미국 증시라는 파티장에서 걷는 것이 아니라 전력으로 뛰쳐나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피난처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불과 일 년 전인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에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봐야 합니다. 당시 중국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을 순매수하고 있었습니다. 이백삼십억 달러를 추가로 투자했죠. 불과 십이 개월 만에 이백삼십억 달러 매수에서 사백칠십억 달러 매도로 무려 칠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구십조 원이 넘는 투자 심리의 대전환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천구백칠십팔 년 덩샤오핑이 중국 경제를 개방한 이래 사십 년 넘게 이어져 온 거대한 자본의 흐름이 처음으로 역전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들은 닷컴 버블 붕괴 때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심지어 코로나 팬데믹 때도 미국 자산을 계속 사들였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은 아닙니다. 사십 년 동안 매수 버튼만 누르던 가장 똑똑한 돈이 갑자기 매도 버튼을 누르고 출구로 달려간다면 그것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오 단계 화재 경보와도 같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이천칠 년의 기억을 다시 떠올려 봐야 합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던 시절, 은행, 투자자, 일반인 모두가 부동산 가격은 영원히 오를 것이라 믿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중국 투자자들은 조용히 자산을 팔고 있었습니다. 미 재무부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육 년 사 분기부터 이천칠 년 이 분기 사이 그들은 총 삼백십억 달러의 미국 주식을 순매도했습니다. 당시 서구 언론은 이를 거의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은 그저 포트폴리오 조정일 뿐이라고 치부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벌어진 일의 타임라인은 우리를 섬뜩하게 만듭니다. 이천육 년 사 분기 중국의 매도 시작, 이천칠 년 일 분기 매도 가속화, 이천칠 년 유월 베어스턴스 헤지펀드 붕괴, 이천팔 년 구월 리먼 브라더스 파산 신청, 이천구 년 삼월 에스앤피 오백 지수 고점 대비 오십칠 퍼센트 폭락. 아무도 묻지 않았던 질문을 이제 던져야 합니다. 어떻게 그들은 금융붕괴가 오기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전에 미리 알고 미국 자산을 팔 수 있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들은 서구의 개인 투자자들이 갖지 못한 세 가지 정보 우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실시간 제조 데이터입니다. 중국은 미국인이 소비하는 거의 모든 것을 만듭니다. 월마트나 아마존이 이천칠 년 크리스마스 시즌 주문량을 줄이기 시작하면 중국 공장주들은 즉시 알아차립니다. 이는 미국의 공식 소매 판매 데이터나 지디피 보고서에 반영되기 육 개월 전입니다. 이 정보는 공장을 소유한 억만장자들에게 즉시 보고됩니다. 둘째, 내부 은행 정보입니다. 중국 은행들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증권을 거래하며 미국 투자은행들의 거래 상대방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천육 년부터 대출의 질이 악화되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A 등급이 사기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연기금이 위험한 파생 상품을 살 때 중국 은행들은 조용히 발을 빼며 브이아이피 고객들에게 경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셋째, 정부의 전략 정보입니다. 중국 정부는 세계에서 가장 정교한 정보 수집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자본 흐름, 무역 데이터, 심지어 미국 항구와 창고의 위성 사진까지 분석합니다. 그들은 미국 주택 버블이 터질 것을 추측한 것이 아니라 실시간 데이터로 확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의 상황을 다시 보십시오. 이천칠 년에 삼백십억 달러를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약 사백오십억 달러입니다. 지금 그들은 사백칠십억 달러를 팔고 있습니다. 대공황 이후 최악의 금융위기 직전보다 더 많은 금액을 더 빠른 속도로 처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의 패턴이 반복된다면 우리에겐 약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의 시간이 남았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서 삼 분기 사이 거대한 충격이 닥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 걸까요? 첫째, 에이아이 버블 붕괴의 전조입니다. 중국 제조업체들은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의 최전선에 있습니다. 서버, 칩, 냉각 시스템을 모두 그들이 만듭니다. 그런데 중국 반도체 산업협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에이아이 관련 칩 주문량이 전 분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챗지피티 출시 이후 첫 분기별 감소입니다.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의 실적 발표는 몇 달 뒤에나 나옵니다. 하지만 중국 공장주들은 이미 주문 취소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억만장자들은 이 실시간 정보를 바탕으로 에이아이 관련 주식을 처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미국의 부채 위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미국의 국가부채는 삼십오조 칠천억 달러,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은 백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과거 일본의 버블이 붕괴했을 때가 백이십 퍼센트, 그리스가 무너졌을 때가 백팔십 퍼센트였습니다. 미국은 이미 위험 수위에 도달했으며 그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셋째, 지정학적 리스크와 자산 동결 가능성입니다. 미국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 러시아의 자산을 삼천억 달러나 동결했습니다. 중국 기업들에 대한 제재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국 억만장자들은 생각합니다. 미국이 러시아의 한 일을 우리에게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들은 미국 정부가 손댈 수 없는 자산, 즉 싱가포르나 스위스 금고에 있는 실물금으로 재산을 옮기고 있습니다. 넷째, 달러 패권의 약화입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 외환보유고에서 달러가 차지하는 비중은 계속 줄고 있습니다. 대신 그 자리를 금이 채우고 있습니다. 브릭스 국가들은 달러를 대체할 새로운 무역 시스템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중국 억만장자들은 세상이 달러의 시대가 저물고 있음을 깨닫기 전에 먼저 움직여 금으로 갈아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금일까요? 금은 위기 상황에서 다른 어떤 자산도 갖지 못한 세 가지 절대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거래 상대방 위험이 없습니다. 주식은 회사가 망하면 휴지 조각이 되지만 실물금은 그 자체로 오천 년간 가치를 인정받아 왔습니다.
어떤 정부도 금을 더 찍어낼 수 없으며 어떤 씨이오도 금을 잘못 경영할 수 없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당시 나라를 구하기 위해 우리 국민들이 금을 내놓았던 모습은 위기 속에서 금이 갖는 절대적 가치를 우리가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둘째, 전 세계 어디서든 통용됩니다. 싱가포르에 보관된 금은 미국 정부도 중국 정부도 압수할 수 없습니다. 국경을 넘어 가치를 이전할 수 있는 유일한 자산입니다. 셋째, 인플레이션의 완벽한 방어 수단입니다. 역사상 모든 화폐 붕괴 속에서 유일하게 구매력을 보존해온 자산이 바로 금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주식시장이 오십칠 퍼센트 폭락하는 동안 금 가격은 오히려 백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도 주식이 삼십오 퍼센트 폭락할 때 금은 삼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역사는 금이 위기의 순간에 자산을 지키는 것을 넘어 부를 증식시키는 기회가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자본의 탈출은 세 단계의 파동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막 첫 번째 파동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첫 번째 파동은 가장 똑똑한 돈의 움직임입니다. 바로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까지 억만장자와 국부펀드들이 조용히 주식을 팔고 금을 삽니다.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합니다. 그들은 시장이 무너지기 전에 조용히 빠져나갑니다. 두 번째 파동은 기관 투자자들의 패닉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에서 삼 분기 사이 시장 붕괴가 시작되면 헤지펀드와 연기금들이 어쩔 수 없이 주식을 내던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폭락이 가시화됩니다. 세 번째 파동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 이후 시장이 바닥을 칠 때쯤 공포에 질린 개인 투자자들이 모든 것을 팔아치웁니다. 가장 슬픈 파동입니다. 그들이 팔 때가 사실은 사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첫 번째 파동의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중국의 억만장자들이 조용히 퇴장하고 있고 워렌 버핏은 기록적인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팔 년 위기를 예측했던 마이클 버리는 시장 하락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가장 똑똑한 돈은 이미 움직였습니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그 운율은 반복된다고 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이천 년, 그리고 이천칠 년. 똑똑한 돈은 위기를 예견하고 피했지만 대중은 그 경고를 무시했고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의 억만장자들은 다시 한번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한 투자의 문제를 넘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의 거대한 전환점을 이해하고 대비하라는 준엄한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현명한 자는 역사의 교훈에 귀를 기울일 것입니다.